네, 여러분, 아마 이게 이제 빠친코가 나오고 제 첫 빠친코 스케줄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 형이 어제도 했대요. 빠친코를 어제도 했는데 피치 드록바 사진이 나왔대. 보시면은 야, 진효도 떴어. 이거 삼천 장 가지고 먹었대요, 여러분. 차라놀루랑 디마르코, 호나우지뉴 지린다. 이조 넘게 먹은 것 같은데? 아, 어제가 아니라 방금 깐 거예요, 이거. 이게 <laughs> 레전드다. 아니, 이거 몇 포 위주로 먹었어요? 이십일 포 하나, 진효 십 포? 와, 프로를 찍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가보겠습니다. 좀 이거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일, 이, 삼, 이, 일, 일로 갑니다. 머리, 발. 아니, 그때도 발에서 오지게 터지더니 이게 맞아? 가슴. 사포 버그 그거네. 그 뭐, 뭐예요 정확히? 사포 버그? 사포에서 얼토, 벨링엄 등등 비싼 게 높음. 아, 미친, 나 왜 안 깠지 그때? 계속 나간다. 머리, 머리, 나이스. 십 호 하나 더 먹어주고, 내 생각에. 머리. 아! 아, 발할라 했는데. 아, 발할라 했는데 왜 손이 걸로 갔지? 발, 슈퍼발. 나이스. 아, 야, 아니 슈퍼발이 터지는데요? 발이 없어. 아니 슈퍼발 터지는 건 진짜 슈발인데? 라인 어땠어? 슈발, 슈발. 나이스. 십 호 하나 더. 형, 저 잘 먹죠? 어때요? 지금 그럼 몇 개 먹었지? 보시면은 아, 뭐야, 이제 아 이렇게 바로 받네. 삼 조 이상부터 조당 오천 원 슈퍼챗? 아, 한 십 조 떠야 되는데, 아, 본전 뽑으려면. 하여튼 십 호 좀 그래도 엄청 적, 적게는 안 먹었, 적게인가? 일단 그냥 평균치 먹었습니다. 가보자. 제 생각에는 한 번에 올가게 하는 것보다 십 호 하나 간 다음에 올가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볼게요. 가보자, 제발! 아, 제발 좀 못 뜨자, 제발! 나이스 올토츠! 울버햄튼? 쿠냐. 천칠백억 오키. 아, 깜짝 놀랐잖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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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가게 갈게요. 자, 올가게 가겠습니다. 가보자, 진짜. 잉글랜드. 공미? 파마! 파마다! 잠깐만, 파마 얼마야? 어, 얼토츠 아니구나. 그냥 토츠구나. 파마 얼토츠도 있지 않아요? 아닌가? 아니, 어떻게 십 호를 그렇게 뽑았는데. 아, 이거 왜 죄송하지? 아니야, 진짜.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정말? 야, 사... 와!
아니야 진짜. 아니 눈물 날라 그래 진짜 에바. 아니 이건 아니 야 삼천 장 깐 거부터 어떻게 이렇게 못 먹을 수가 있어? 일 조는 먹었어요 그래도. 아, 제 생각에 이건 액땜인 것 같아요 좀. 원래 그 처음은 어 제가 그 저 뭐야 그 처음엔 안 좋은 기운을 좀 빼가지고 십일조 됐어요. 십일조는 됐는데 교환할 거 한번 볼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제발 전광판 하나라도 열리지 마라. 그냥 티피 줘. 천칠백억 세 개 떠라. 자, 간다! 나이스 티피! 오! 사천팔백억. 어, 나쁘지 않아요. 오, 괜찮아. 이득 아님? 그 수수료 따지고 하면? 저 그리고 아직 하나 남았어요. 우리 파머. 아, 나 파머 얘 얼토친 줄 알았어요 이번에. 아니, 얼토친 줄 알고 엄청 좋아했는데 그냥 꺼져. 열려도 돼요? 열려봐! 한 번만! 어, 어, 나이스. 게이득 일 등상 아니야 이거? 나이스 일 등상. 와, 십이조다. 그래도 제가 한 이 조 정도 먹지 않았을까? 이 조 넘게. 지금 선수도 다 안 팔았어요. 완전 빠친코의 신 그런 타이틀을 좀 남기고 싶은. 친코 한 번 더? 엥? 엥? <laughs> 친코 한 번 더요? 네, 바로 가죠 그러면 저는. 아, 알겠습니다. 좀 기다릴게요 형 그럼. 자, 여러분 그 이 탄으로 갑니다. 아니 그 지금 또 충전해 주셨거든요. <laughs> 아니 미쳤다. 일단 이거 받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와, 칠천팔백 장이야? 와, 지린다. 자, 가보겠습니다. 보, 이게 발이 너무 터져요. 근데 구 머리 터진다요? 나이스. 십이 포. 십이 포 하나 먹을게요. 팔. 아, 이거 한번 십이 포 가볼까? 발로 슈퍼 간 다음에 십, 십일, 십이. 이거 한번 성공, 오십 퍼센트 성공 못하겠냐? 아, 진짜. 자, 일단 먹었거든요? 먹었는데 갑니다. 자, 가자! 올각이잖아. 예, 줄만해요 정말. 가보자! 브라질 에스티! 드록바. 아, 베티스 뭐야. 안토니 오진? 좆된 거예요? 아니 나 왜 그래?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뭐 떴을까? 제발 진짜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좀 좋은 것 좀. 진짜 첫 번째 조졌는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두 번째 제발. 와우! 형 굴리트! 어. 아, 굴리트 나왔어. 형 굴리트 굴리트. 야 굴리트 대박이야. 형 굴리트 떴어요. <laughs> 나이스!
형 굴리트 굴리트 레전드 아니야? 어, 굴리트 미쳤잖아. 오코차랑 이러면 몇, 몇 주 먹었냐? 후! 오! 잠시만, 또 뜬 거 없나? <laughs> 아, 다행이다. 그래도 형, 이 안토니 팔리잖아요. 어, 삼조 육천억 먹었네요, 형. 이 정도면 사조지 뭐. 이 정도면 사조 그, 그 반올림해서 사조 맞죠? 제 생각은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삼조 육천억 먹었잖아요. 잠만, 굴리트를, 자, 굴리트를 있잖아요. 이거를 영진의 판단 생각으로 하면 안 되지. 제가 형 삼진에서 이거 삼크리 제가 띄워드려요? 당연히 어렵겠지만 형 거 진화 제가 잘하잖아요. 형 계정 보여줄게요 오늘. 우리 알라바랑 같이 놀자 오늘. 어, 사연이 맨날 있지. 아니 잠만, 존나 쉽게 붙었는데요? 어, 이거 일진으로 냈어요? 게이지 사십만 채우고 사십만? 그럼 개싼 거 해야겠다. 진짜 아까우니까. 자, 갑니다. 이런 필링인가? 아, 일단 이거 묵혀두고 그 이진에 묵혀두고, 아니 삼진 뭔가 붙을 것 같은데. 형 삼진 붙을 것 같은데요? 아, 왜냐하면 삼진 딱 해야 이제 이조 턱걸이. 아니야, 그만해도 돼. 묵혀란다고. <laughs> 아니 토탈이 형 개웃기네. 아, 이거 이거 약간 이거 잘못된 방향으로 갈까봐 <laughs> 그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단은 이거 굴리트 이진으로 냅두고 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하여튼 항상 이렇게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네, 진짜 앞으로 더 좋은, 네, 이제 제가 계정 스케줄 해드릴 때마다, 네, 정말 좋은 그런 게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뭐 진화도 팩강도 어? 이런 빠친코도 정말 좋은 기운이 항상 깃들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